수요일의 수인가? 빼어날 수인가? 수의 후회하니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난 너 없이도 잘 살 거라고, 난 너 없이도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몇 번이고 내게 말했어. 너무 힘들어만 하는 날 위해 난 너 없이도 웃을 수 있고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맘이야. 미안해. 습관처럼 항상 내게 했던 말 이제 너 없이도 견딜 수 있어. 하지만 넌 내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지. 내가 아니면 넌 힘들 거라고. 후회하니 후회하고 있니? 아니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르지. 기다릴게 영원히 널 기다리고 있을게. 언젠간 내게 다시 돌아오겠지. 얼마 전 내 친구를 통해 들은 너의 소식은 나 아닌 다른 사람과 결혼한다고. 후회하니 후회하고 있니? 아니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르지. 기다릴게 영원히 널 기다리고 있을게. 언젠간 내게 다시 돌아오겠지.
네, 수.
감사합니다.
아, 네.
감미로운 발라드 참 잘 들어.
아, 노래가. 네.
네.
생방송 3시에 다이얼. 네.
네.
처음 인사드리죠.
네.
네. 시민 가수답게 분위기 바짝 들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수입니다.
네.
네, 간결한 인사 좋습니다.
네. 아, 사실 저랑 수랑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요.
아, 그러세요?
한 달 전쯤이었죠?
네.
예, 예.
그 솔로몬의 선택에 나온 개그맨 이재성 씨 있어요.
예.
그분이 뭐 저희 마술학원 앞에서 술을 드신다면서 잠깐 나오래. 갔더니 그 자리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네, 만나서 형 동생하고 친해지다가 제가
아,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우연히 만난 인연. 아,
전 술을 안 마셔요.
네, 안 마셔요. 저희 네, 둘이 다 안주만 네, 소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음 씨도 술 못 하시잖아요. 아, 예, 예.
떡볶이를 먹고 있었는데 먼저 제가 작업을 들어갔죠.
네.
제가 생방송 3시에 다이를 진행하고 있는데 초대 가수로 와달라고.
네. 아, 섭외를 바로.
와달라고 와달라고 부탁을 해서 겨우겨우 모셨어요.
힘들게 모셨군요.
<laughs> 힘들게 모셨어요.
네.
더군다나, 예? 요새 저기 활동이 많잖아요.
네.
요새 어떤 활동 하고 계시죠?
제 엠넷하고요.
네.
네.
수원방송하고, 네, 그리고 나머지 연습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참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이렇게 바쁜 분을 또 이유민 씨 덕분에 만나 뵙게 된 거네요.
네. 네. 여기 나와서 후회하니?
예. <laughs>
<laughs> 나에게 후회하니? 네. 바로 뜰 거야. 네.
네.
자, 근데, 수 씨가 제가 듣기로는,
네.
그동안 방송 경력도 화려하고, 수상 경력이 화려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요?
네, 뭐, 가요제만 나왔으면 우승을 하는 거야. 좀 소개해 주시죠, 스스로.
아,
아, 사실 처음에 시작했던 건 저도 가요제로
네.
예, 예.
시작했어요.
네. 어떤 가요제?
근데 저는 이렇게 크게 방송국에서 하는 가요제가 아니라
예. 네.
예.
각 대학교마다 하는 창작 가요제가 있는데 제가 이 후회함이라는 노래도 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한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 자작곡.
자작곡.
예.
와.
와, 또 그런
근데 그때 이제
네.
실력도.
예전에 실력이 지금보다는 미숙했을 때 그때 쓴 노래로 나와서 입선을 하면서
네. 네.
예.
방송국 뒤에 가수 뒤에 보면 코러스를 막 하시잖아요.
아.
이렇게 저도
아, 예, 예.
백코러스. 네.
코러스를 한 6개월 정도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전 칼을 갈면서 난 꼭
네. 네.
아,
가수를 할 거야.
그렇죠.
그 생각으로 열심히
그 뒤에서 칼을 겨셨군요.
그렇죠.
연습하다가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서 이렇게 앨범을 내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전에 가수 B도 예전에 백댄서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들 네, 뒷배경이 있으면 나중에 나오셔도 크게 성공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명 시절이 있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앞으로도 이제 좋은 활동, 네, 부탁드리겠고요.
네. 예, 근데 가시기 전에,
앞으로, 네, 활동 계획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고요.
네, 앞으로 그 아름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네. 네.
예.
방송국에서도 이게 여러분들 많이 찾아뵐 수 있을 건데요.
네.
또 여러분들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네.
예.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따뜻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게 와주셔서 감사드린데요. 네, 가시면 안 돼요.
예, 가시기 전에 제가 부탁드릴 게 좀 있거든요.
가시기 전에 저희가 부탁드릴 게 있어요.
예, 다음 참가자분 소개 좀 해주고 가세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냥 가면 어떡해요.
예.
깜짝 놀랐네.
생방송 3시의 다이얼 8월 첫째 주 주자운전.
네.
이번에 만나보실 분은 중원구 하대원동에서 오신 우창분 씨입니다. 부르실 곡은 노사연님의 님 그림자.
네, 큰 박수 부탁드리세요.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